울산광역시 중구 성안동에 위치한 숯못 생태공원은 옛날에는 작은 반티못이었으나 주변에 방송통신대학교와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울산시가 개발하여 주민들의 훌륭한 휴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숯못 생태공원은 삼천갑자 동방삭과 그를 잡았던 마고 할매의 전설이 전해 내려오는 곳입니다. 이야, 우리 진이가 그림책을 읽고 있구나. 제목이 뭐야?
이 책의 제목은 삼천갑자 동방삭이야, 할아버지.
동방삭? 숯을 씻고 또 동방삭이 잡힌 곳이 성안에 있는 숯못이야. 우리 이번 휴일에 한번 가볼까?
그래. 좋아, 할아버지. 사랑해.
옛날에 어느 부잣집에서 아들이 태어났어. 그때 지나가던 스님이 새 생명이 태어났는데 그 참 아쉽구나. 이 이야기를 들은 늙은 아버지가 밖으로 나가서 스님에게 한번 물어봤지. 스님은 아기가 30일밖에 살지 못해요. 아이고 스님, 늙은 나이에 얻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입니다. 제발 살려주시오. 스님은 마지못해 방법을 알려줬어. 아기 이름을 동방삭이라고 지었어. 그리고 태어난 지도 벌써 이제 30일이 되었지. 우와, 오늘이구나. 그때였어. 저승사자인 남자 셋이 저쪽에서 고르고 있었어. 영감님은 스님이 알려준 대로 저승사자에게 짚신과 옷을 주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당신들이 저승사자인 걸 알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 동방삭이를 데려가지 마시오. 영감님은 굽신굽신 천번만번 고개를 숙이며 사정했어. 그러자 저승사자들은 30일자 동방삭을 삼천갑자 동방삭으로 아주 바꿔버렸지.
삼천갑자 하면은 어마어마한 길고 긴 세월이야. 무려 18만 년이나 되거든. 그런데 어느 날 염라대왕이 사람들 수명을 써놓은 장부를 보게 되었어. 무엇이냐? 사람이 어찌 삼천갑자를 산단 말이냐? 당장 동방삭이를 잡아라! 이 이야기를 들은 마고 할미는 숯못에서 숯을 빨기 시작한 거야. 그날 고향에 돌아온 동방삭이가 새까만 냇물을 보게 되었어. 어째서 냇물이 이렇게 새까맣지? 동방삭이는 드디어 숯을 빨고 있는 마고 할미를 만났지. 무슨 일로 숯을 빨고 있어? 숯을 빨아 하얗게 만들고 있어. 동방삭이는 내가 삼천갑자를 살았지만 숯을 빨아 하얗게 만든다는 것은 처음 들었어. 네가 바로 동방삭이로구나. 잡아라. 진아, 동방삭 이야기를 들으면 생각나는 것이 있어?
할아버지, 염라대왕하고 저승사자는 무서워. 동방삭이는 지금도 살아있을까? 나 동방삭을 만나보고 싶어.
저 연못에서 마음씨 착한 어린이가 숯을 씻으며 나타난다.